기원전 586년경 느부갓네살 2세 왕의 바빌로니아 제국은 유다 왕국을 정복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빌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539년 고레스 대왕이 이끄는 페르시아 제국이 바빌론을 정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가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에스더서는 바빌론 포로에서 이스라엘로 귀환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페르시아 제국에 살던 유대인 공동체와 그 당시 그들이 직면했던 어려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기원전 483년경에 페르시아 제국의 왕 아하수에로는 180일간의 성대한 연회를 열며 귀족과 관리들에게 왕의 부와 권력을 과시합니다. 이후 도성인 수산에서 모든 백성을 위한 7일간의 연회를 열고 마지막 날 음주로 기분이 좋아진 왕은 아름다운 왕비 와스디를 부르나 왕비는 자신이 술에 취한 남자들 앞에 여흥의 대상이 되는 것이 싫어 왕의 요청을 거부합니다. 왕은 분노하여 왕의 조언자들에게 물으니 와스디 왕비의 거부가 왕국의 다른 여성들에게 나쁜 본보기가 되어 아내들이 남편에 대한 무례와 불순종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합니다. 왕은 이를 막기 위해 와스디 왕비를 폐위하고 모든 여성은 남편을 공경해야 한다는 칙령을 변경하거나 취소할 수 없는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전에 기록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 날 술이 깬 아하수에로 왕은 와스디 왕비에게 내린 칙령을 다시 생각하나 이미 칙령은 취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후 새로운 왕비를 뽑기 위해 왕국 전역에서 아름다운 처녀들을 선발합니다. 한편 페르시아 수도 수산에 유대 사람 모르드개가 살고 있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와 사촌 관계로 에스더의 부모가 죽은 후 에스더를 딸같이 키웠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새 왕비를 찾기 위한 칙령이 공포되고 에스더도 왕궁으로 갑니다. 에스더의 아름다움과 매력은 다른 여성들과 차별화되었고 여인들의 관리인 헤게는 에스더의 아름다움을 눈여겨보고 하렘에서 가장 좋은 방을 제공하고 왕궁의 하녀 7명이 그녀를 돌보는 등 특별한 대우를 해줍니다. 한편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이 알려질 경우 주변의 인종적 편견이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에스더에게 유대인임을 남에게 밝히지 않도록 주의를 줍니다. 에스더의 아름다움과 함께 호화로운 장신구로 치장하지 않은 청초한 매력이 왕의 마음을 사로잡아 에스더는 왕비로 선발됩니다.
왕궁 문에서 업무를 보는 관료인 모르드개는 두 명의 내시들이 왕에게 원한을 품고 왕을 암살하려 한다는 정보를 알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 왕비에게 암살 정보를 전달하고 에스더는 모르드개 이름으로 왕에게 암살 음모를 전해줍니다. 왕은 진상조사를 하여 관련 내시들을 처형하고 이 사실을 실록에 기록합니다. 한편 왕국의 고위 관리인 아각사람 하만은 권력을 잡고 왕궁 문에 있는 모든 왕실 관리들이 왕의 명령에 따라 무릎을 꿇고 하만에게 절을 하도록 하였으나 모르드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왕궁 문 앞은 왕의 법령이 발표되고 사법적 사안이 시행되는 장소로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는 행위는 하만의 권위를 공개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왜 거부하였을까요? 왕의 신하들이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부하느냐라고 묻자 모르드개는 자신이 유대인임을 밝힙니다. 유대인과 아각의 후손인 아말렉 족속과는 출애굽 시대부터 오랜 악연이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아말렉 사람에게 절하는 것은 유대인의 정체성을 훼손하고 동족의 적에게 굴복하는 것입니다. 한편 하만도 이러한 민족 간의 원한 관계를 잘 알기에 이번 기회에 모르드개를 비롯한 유대인을 몰살하려고 계획을 세웁니다. 하만은 부르, 곧 제비 뽑기를 통해 유대 민족을 멸망시키는 가장 유리한 날짜를 결정합니다. 제비 뽑기를 하여 유대력 12번째 달인 아달 월 13일을 유대인 몰살하는 날로 정합니다. 하만은 왕에게 모르드개를 포함하여 유대인들이 왕의 법도를 무시함으로 그들을 특정한 날에 전멸시키는 칙령을 내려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보물창고에 드리겠다고 합니다. 은 1만 달란트가 얼마나 큰 돈일까요? 보수적 추정치로 은 1달란트를 34kg으로 환산하면 현재 약 400억 정도입니다. 기원전 480년 아하수에로 왕은 대규모 군대와 함대를 이끌고 그리스를 침공했습니다. 그러나 영화 300에서도 소개된 페르시아 군과 그리스 연합군과의 사이에서 벌어진 테르모필레 전투와 살라미스 해전에서 페르시아 군은 대패하며 그리스 침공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리스 침공의 실패로 인해 발생한 막대한 비용으로 인해 페르시아는 상당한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하여 하만의 큰 돈은 거절하기 힘든 조건이었습니다.
결국 아하수에로 왕은 12번째 달 13일에 페르시아 제국 전역의 모든 유대인을 몰살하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라는 칙령을 승인합니다. 한편 모르드개는 유대인을 멸망시키라는 칙령 소식에 옷을 찢고 굵은 베옷과 재를 뒤집어 쓰고 임박한 재앙의 심각성을 유대인 백성과 에스더 왕비에게 환기시킵니다. 모르드개는 왕비 에스더에게 칙령의 사본을 보내고 동족을 구하기 위해 아하수에로 왕에게 탄원하고 간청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에스더 왕비는 왕의 부름을 받지 않고 왕에게 갔을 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며 주저합니다. 에스더의 망설임에 모르드개가 말합니다. 당신은 왕궁에 계시니 모든 유다 사람들 중에서 혼자 모면할 것이라고 스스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왕궁에 있다고 해서 그 칙령의 결과에서 면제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침묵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유대인들을 위한 구제와 구원은 다른 곳에서 올 것이지만 그녀와 그녀의 아버지의 집은 멸망할 것이라고 경고하며 에스더에게 왕 앞에 가서 백성들의 생명을 구해달라고 간청하라고 설득합니다. 모르드개의 전가를 받은 에스더는 수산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모아 사흘 밤낮으로 자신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말합니다. 저와 제 시녀들도 금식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규례를 어기고서라도 왕에게 가겠으니 죽어야 한다면 죽겠습니다. 에스더는 3일 동안 금식과 기도를 드린 후 용기를 내어 아하수에로 왕에게 다가가 동족인 유대인의 생명을 구해달라고 간청하기로 합니다. 에스더가 왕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왕의 처소 앞에 섰는데 왕은 뜰에 있는 에스더 왕비를 보고 사랑스러워 왕은 손에 들고 있던 금홀을 에스더에게 내밀었습니다. 그러자 에스더가 다가가서 홀의 끝을 만졌습니다. 왕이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에스더 왕비, 무슨 일인가? 소원이 무엇인가? 말해라. 내 왕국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다. 에스더는 자신의 구체적인 요청을 바로 밝히지 않고 왕과 하만을 자신이 준비한 연회에 초대합니다. 첫 번째 연회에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으며 왕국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이때도 간청하지 않습니다. 에스더는 연회를 통해 불같고 충동적인 성격에 왕의 마음을 달구며 효과적으로 간청할 수 있는 적절한 순간을 포착하려고 합니다.
에스더 왕비는 다음 날도 왕과 하만을 위해 마련한 연회에 참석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첫 번째 연회가 끝난 후 하만은 자신의 지위와 부, 왕비의 연회에 초대받은 것을 자랑스러워하며 왕궁문을 지나는데 모르드개가 여전히 자신에게 절하기를 거부합니다. 자존심이 상한 하만은 아내와 친구들이 모르드개를 교수형에 처할 교수대를 만들자고 하자 좋다고 합니다. 첫 번째 연회가 끝난 후 왕은 잠을 이루지 못해 역대 실록을 내시에게 읽어달라고 합니다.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내시 두 사람을 고발한 사실이 기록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왕이 말하기를 이 일로 모르드개에게 무슨 명예나 직위가 주어졌느냐? 그러자 신하들은 모르드개에게 아무것도 베풀지 않았습니다. 고 말했습니다. 마침 이때 하만이 들어오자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에게 왕이 상을 주고자 하는 사람을 어떻게 공경해야 하는지 조언을 구합니다. 하만은 자만심과 자기 중심적인 태도로 인해 왕이 자신을 공경하고 싶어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만이 거만하게 말합니다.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가장 존귀한 대신들 중 한 사람에게 맡겨 왕께서 존귀하게 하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게 하시고 성읍 광장에서 말에 태워 그의 앞에서 외치기를 왕께서 존귀하게 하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 이같이 행하신다 하게 하십시오. 아하수에로 왕은 역사실록의 기록을 보고 나서 유대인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 사건을 고발한 중요한 행위에 대해 명예나 보상을 받지 못했다는 특이한 사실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 왕의 질문에 오만과 자만심으로 가득 찬 하만이 자신도 모르게 선을 넘어 왕권을 넘보는 말을 함부로 하니 하만의 의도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왕은 말합니다. 너는 네가 말한 대로 서둘러 왕복과 말을 가져와 왕궁 문 앞에 앉아있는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그대로 시행하되 네가 말한 모든 것을 하나도 빠뜨리지 마라. 아이러니하게도 하만이 모르드개를 처형하려고 왕의 허락을 받으러 온 순간 왕의 호의가 이제 급격히 모르드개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 날 에스더 왕후는 왕과 하만을 초청하여 두 번째 연회를 주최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에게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겠다고 다시 말하자 에스더는 자신이 유대인이라 밝히며 하만의 사악한 계획에 의해 자신과 동족 모두 몰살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왕은 너무 화가 나서 술자리에서 일어나 궁전 뜰로 갑니다. 왕은 왜 화가 났을까요? 하만이 왕의 허락을 받아 왕국 전역에서 유대인을 몰살하라는 조서를 내리지 않았나요? 그러나 칙령을 내린 이후 상황은 급격히 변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이 왕의 암살 계획을 보고한 충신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한 사실과 하만이 왕권에 도전하는 의심스러운 행동으로 하만에게 의구심이 싹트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에스더 왕비가 자신도 유대인이라고 신분을 밝힌 순간 사랑하는 에스더도 하만의 칙령에 위협받는 유대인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만에 대해 분노가 폭발한 것입니다. 한편 하만은 왕의 급하고 불같은 성격을 아는지라 에스더에게 목숨을 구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나 왕이 돌아왔을 때 하만의 간청하는 모습이 왕비를 희롱하는 모습으로 보여 분노한 왕은 하만을 모르드개를 위해 준비한 교수대에서 처형시킵니다. 하만의 몰락과 함께 모르드개는 권력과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위에 오르게 되고 왕은 모르드개에게 정해진 멸망의 날에 유대인들이 적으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도록 새로운 칙령을 내릴 권한을 부여합니다. 멸망을 가져올 예정이었던 날, 유대인들은 성공적으로 자신을 방어하고 전세가 역전됩니다. 현대에도 유대인들은 이날을 부림절로 기념합니다. 구원을 기억하는 기쁜 날 부림절을 기념하며 에스더는 해피엔딩으로 막을 내립니다. 역사적 증거에 따르면 페르시아에 남은 유대인 공동체는 소수민족으로 살면서도 회당이나 소규모 그룹에 모여 토라와 기타 신성한 경전들을 공부하고 기도하며 신앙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에스더에는 하나님과 선지자, 제사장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분의 목적으로 이루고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 배후에서 주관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바로 앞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심을 우리는 영적으로 느낍니다. 거룩한 하나님, 에스더의 기도와 같이 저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멘.
Rest your heart. Let the mercy take you over. You are home here now in the Father's love. Never will I walk away, for nothing brings me pleasure more than just to sit and stay close to you. Every morning when